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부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가 크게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사도행전에서 예언하는 사람들에 대한 첫 번째 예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리더들은 크게 세 그룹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들입니다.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계승자들로 인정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권위는 어떤 지역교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의 지도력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더는 장로입니다. 사도들이 모든 교회의 리더였다면 장로들은 지역교회 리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적 리더 그룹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선지자는 그 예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뜻을 예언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글라우디오 황제 때 크게 흉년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세푸스라는 실제 역사책에도 글라우디오 황제 때 기근이 많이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글라우디오 황제가 재위했던 기간이 기원 후 사십일 년에서 오십사 년까지입니다. 그런데 사십일 년부터 오십사 년까지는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이기 때문에 이때는 하나님께서 왕성하게 예언의 은사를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내에 새 리더 그룹이 있었지만 이 예언자들 역시 대단히 영적 리더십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예언이 중요하게 초대교회 리더십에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사도행전은 예언의 실례를 그렇게 많이 기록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예언에 대해서 기록된 것이 몇 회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사도행전에서 이 예언에 대한 기록은 단 사 회밖에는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예언자의 이름은 누구입니까? 아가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행전에 이 아가보의 예언이 한 번 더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날 있더니 한 선지자 아가보라 하는 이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가보의 예언이 사도행전에 두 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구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네 딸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기서 그는 이십일 장 팔 절을 보시면 전도자 빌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빌립의 네 딸이 예언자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 사도행전은 빌립의 네 딸의 예언의 내용이 무엇이었는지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 자신이 예언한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장 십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사도 바울 자신의 예언이 일 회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 혹은 예언자에 대한 기록이 아가보의 예언이 이 회, 그리고 사도 바울의 예언이 일 회, 그리고 빌립의 네 딸이 예언자였다는 기록까지 포함해서 네 번밖에는 예언의 기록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이 초대교회 내에서 특별히 신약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예언의 은사는 매우 제한적인 은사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많은 은사 중에서 예언의 은사만큼 감당하기 어려운 은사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기원 후 백 년경에 이런 책이 쓰여졌습니다. The Teaching of the Twelve 라는 책이 있습니다. The Teaching of the Twelve라는 책은 백 년경에 쓰여진 책인데 그 중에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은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경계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만약에 예언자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오게 되면 그에게 하룻밤 숙식을 제공할 것이며 만약에 그 예언자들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 이상 머물려고 할 때에는 거짓 선지자다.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지 말아라. 이런 기록이 기원 후 백 년경에 The Teaching of the Twelve라는 책에 초대교회 공동체의 책 가운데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을 되돌아보면 예언을 가지고 중요한 교회사에 기여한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예언의 은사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언의 은사를 매우 특별한 경우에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언에 대한 강조보다도 먼저 강조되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강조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생각을 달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언의 은사는 조금 깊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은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성경을 깊이 깨닫게 되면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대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역사의 결국이 어떻게 되어갈 것인지, 그리스도의 재림이 얼마만큼 가까워오는지에 대해서 예언자적인 혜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성령으로 말했습니다. 천하가 크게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그렇게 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유대 땅에 흉년을 허락하셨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믿는 자의 삶에는 흉년이 없고 풍년만 있다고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흉년을 허락하신 것은 그 흉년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흉년을 우리의 가벼운 지식과 경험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무슨 일이 나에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로키 산맥 가보셨습니까?
로키 산맥 안 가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좀 그렇지만 로키 산맥을 가면 해발 삼천 미터가 그 수목 한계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로키 산맥을 안 가봤지만 지리산은 몇 번 가봤는데 그 고산지대에 가면 하얗게 돼 있는 그런 나무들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로키 산맥 해발 삼천 미터 수목 한계선에 가게 되면 거기에는 매서운 바람 때문에 곧게 자라지 못하고 마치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나무들이 있다고 합니다. 해발 삼천 미터의 바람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무서운 생존력을 가지고 있는 나무인 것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최고의 명품 바이올린을 만드는 나무들이 바로 이 삼천 미터 해발에서 무릎을 꿇은 나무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흉년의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풍년이라고 기뻐하고 흉년이라고 슬퍼하지 않는 것입니다. 흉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때 기쁨을 누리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풍년의 시간은 말할 것도 없고 흉년의 시간에도 감사와 소망과 기쁨을 잃지 않게 된다면 마치 해발 삼천 미터에서 무릎을 꿇은 것과 같이 비틀린 나무에서 명품 바이올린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흉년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명품의 소리를 울려드리는 명품 바이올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겪고 계시는 흉년의 시간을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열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누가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아가보가 크게 흉년이 들리라라는 예언이 그대로 되었다는 예언의 성취에 누가의 강조점이 있다라기보다는 이와 같은 흉년이 들었을 때 안디옥 교회가 보여준 헌신적인 구제에 누가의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 진짜 흉년입니까? 그것은 자연적인 재해로 말미암은 흉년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흉년이 들 때 그것이 큰 흉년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흉년은 사랑의 흉년이라는 것입니다. 누가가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언의 성취가 아니라 바로 그와 같은 흉년 때 보여졌던 안디옥 교회 그와 같은 구제를 자랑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는 풍년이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이 짧은 본문의 구, 구제가, 참된 구제가 갖고 있는 방법적인 면과 미덕을 다 말하고 있습니다. 구제는 어떤 것입니까? 각각 그 힘대로 하는 것입니다. 각각 필요에 따라 나누어주는 것이 구제인 것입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은 안디옥 교회 형제들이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장 삼십 절에 실제 보냈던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결의가 행동으로 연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저 작정만 하는 데서 그치는 교회가 아니라 그 작정한 것을 보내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최초의 이방 교회입니다. 대다수의 성도가 아마도 이방인으로 구성된 교회였을 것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성도가 유대인으로 구성된 매우 이질적인 교회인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와 같이 자발적으로 각각 힘 닿는 대로 구제한 것을 매우 이질적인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 보냈다는 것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개교회 주의에 빠져있지 않고 폭넓은 교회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교회일 뿐만 아니라 전체를 아울러서 보는 비가시적인 교회라는 그런 큰 안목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안디옥 교회가 이와 같이 최초로 구제하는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나바와 바울이 일 년 동안 집중적으로 안디옥 교회 교인을 양육한 결과였다는 것을 주목해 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양육받지 않고 구제하게 된다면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 자선단체에 불과한 것입니다. 교회의 봉사는 말씀에 순종한 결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도의 삶과 교회가 말씀 생활만을 추구하고 그것이 삶과 분리된다면 그것은 추상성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순종이 구체적인 삶으로 나타날 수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양육의 결과로 안디옥 교회는 최초로 구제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고 최초로 선교사를 보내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양육받기에 더욱더 힘쓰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좋은 양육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좋은 교사들을 배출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